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트아민정꽃의 꼬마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어제 영상을 찍고 제대로 안 찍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대로 찍는 건데 <laughs> 지금 얘가 막내여서 이렇게. 네, 나중에 하여튼 지금 이렇게 영상 찍는 이유는 첫인사도 그렇고 제가 신청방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제 업로드가 안 돼서 지금 이렇게 찍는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이 영상이 모르겠는데 아마도 올라갈 것 같아요. 어, 이곳은 신청방이고요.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제가 할 수 있는 거 막, 막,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막 포도주스에다가 뭐 아이스크림 혼합해서 드셔, 드셔보세요. 막 이런 거. 그리고 아이들 메코 다 지워보세요. 막 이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거는 신청 안 받고 신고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에 관한 거 많이 올려 신청해주세요. 구체관절 인형에 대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엄청 감사하겠고요. 음식 만드는 것도 괜찮긴 한데 저는 이게 지금 유튜브 목적이 지금 구체관절 인형이잖아요. 네, 타이틀 막 그런 게 이제 그런 게 구체관절 인형인지라 구체관절 인형에 대한 신청을 해주셨으면 하겠고요. 저는 총 아이가 세 명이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주세요. 어, 이제 아이들이 보고 싶으시다면 이쪽에 아이들 소개 같은 거 써주시면 제가 해드릴 테니까 많이 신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트아민정꽃의 꼬마였습니다. 안녕.